우결 찍을 때 용화 씨하고 서현 씨가 정말 뭐 아주 호흡이 좋아가지고 진짜 사귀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음.
네.
그래서 또 같은 빌라에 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서현 씨가 그 씨엔블루 밴을 탄 적이 뭐 있었다는 그런 얘기도
오. 음.
아, 예.
있고.
같은 빌라인데 이제 다른 동이고 번호판까지 비슷해요.
음.
어.
마지막 오는 쉐이크구나. 아침마다 우리 집에 이거 갈아주러 와라.
너무 멀어. 이사 와.
아, 정말 여러분 사귀지 않습니다.
에스엠과 에프엔씨에서 좀 맞췄나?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부남이었잖아요.
네. 아, 그 잘 어울리는 커플이라고 인기 많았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용서 커플이라고.
네. 네.
아, 그래서인지 서현 씨와도 열애설이 새록새록 수면 위로 떠올랐죠? 씨엔블루의 사랑빛이라는 노래를 서현 양을 생각하면서 썼다고 합니다. 네.
어, 얼굴만큼이나 너무너무 멋지신데요.
남자가 날 위해 노래를 만들어준다는 거 너무 멋진 일 아니에요? 너무 멋있다, 진짜.
아, 꼭 이렇게 스리슬쩍 표현한다니까요.
네.
나도 노래 하나 만들어서 연애할 때 써야겠어요.
일본 잡지 인터뷰에서요, 이상형이 여성스럽고 현명하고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밝혔는데요.